자, 여러분, 이제 하웨자르 쓸쓸한 언덕 지역으로 왔습니다. 방금 전에 이 자르빈제트의 4개의 퀘스트를 끝냈고, 자, 쓸쓸한 언덕 쪽에 퀘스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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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4개 있는데 또 생길지도 몰라. 일단 마을 근처에 있는 필사적인 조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장로. 아, 누가 쓰러져서 막 이 부상자 치료하는 데인가 봐. 이 사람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까?
이들은 죽어가고 있어. 당신은 새로운 간병인인가?
아니, 간병인 아니라고.
건강해 보이는군. 다른 장로들에게도 의견을 물어보시오. 이 병을 이해해야 하오.
간병인 아니라고. 자, 장로가 몇 명 있네. 새로운 질병에 대해 이야기해 주십시오.
병에 걸린 이들은 돌팔이 알다라에게 돈을 바치는 자들을 빼고 전부 죽어가고 있어.
어? 알다라란 돌팔이한테 돈을, 아니, 돈을 바치는 애는 안 <laughs> 죽는 거 아니야?
몸이 이상해요. 온몸이 쑤셔요.
어이구, 온몸이 쑤신데. 새로운 질병에 대해 얘기해 주십시오.
자연스러운 병은 아니오. 에리만이라면 막을 방법을 알고 있었을 텐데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마녀를 찾아야 하오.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마녀를 찾아. 우리는 알고 있는데. 에리만? 에리만이 알고 있다. 새로운 질병에 대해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 병은 어떤 남자로부터 시작됐소. 아마 브레히트였을 거요. 불쌍한 사람 같으니. 내 기억이 맞다면 그자는 누이와 함께 북쪽에서 온 난민이었소.
아, 누이와 함께 북쪽에서 온 난민이 병을 퍼뜨린 것 같다라고 얘기하네요. 아무튼 라오한테서 알아낸 사실을 정합시다. 아니, 이거는 자기가 <laughs> 알아내도 되는 거 아니야?
미안하다, 아들아. 너도 힘들게 싸우고 있단다. 맹세한다.
아들한테 뭔 얘기하고.
아빠, 힘내요. 장로님들이 곧 치료제를 찾을 거예요.
아이고,
조금만 힘내요.
아빠가 당한 건가? 불치병이라서 일단 병에 걸린 사람들 모두 죽는다더군요. 알다라가 치료제를 갖고 있다고 주장했고 브레이트가 제일 먼저 죽었고요.
그렇소. 일단 병에 걸리면 치명적이지. 그런데 갑자기 병에 걸리는 사람이 없게 됐어.
어?
이해하기 힘든 일이지.
갑자기? 병에 다 걸렸단 소리야? 이제 더 이상은 없다.
알다라 이야기를 하자면 그녀의 치료법이라는 것이 목걸이로 병자를 건드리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마을을 떠나라고 했어.
아, 알다라는 사람이 그 목걸이로 병자를 이렇게 딱 터치하면은 치료한다.
신앙요법으로 거짓 희망을 퍼뜨리는 용납할 수 없으니.
근데 그게 효용성이 있었잖아.
게다가 처음 죽은 사람이 병에 처음 걸린 사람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걸린 사람이라니. 이상한 노릇이지.
브레이트는 북쪽에서 온 사람이요.
자, 아무튼 뭐 이런저런 의견을 내놓고 있는데,
그보다 자세한 건 내 수기를 참고해야 하겠지만 마지막 화로의 장작더미에서 그 남자의 시신을 찾아보시오.
짜잔. 장작더미에서 브레이트, 아, 태웠구나. 아무래도 전염병이다 보니까. 여긴가? 아니 갑자기? <laughs> 어딨어 브레이트? 요건가? 최근 질병에 굴복한 이들을 위해 <clears throat> 아, 미안. 새롭게 준비된 장작더미입니다. 비록 묻을 수는 없다 해도 외진한 이 사람들은 망자를 기린대. 시체가, 아, 여기 있다. 얘인가? 있다. 브레이트 일지.
나는 알다라에게 더는 그 계획에 장단을 맞춰줄 수 없다고 했다. 알다라는 목걸이를 내게 자기 오라비에게 썼다. 내 누이가 나를 죽였다.
어? 어? <laughs> 뭐야? 브레이트의 시신을 찾았습니다. 이게 그 일지입니다.
그는 우리 마을에서 기적을 행하는 자라 자칭하는 알다라의 형제요. 이 목걸이가 병의 근원일지도 모르오.
아, 목걸이에서 저주를 이제 준 건가?
그렇다면 우리가 병을 극복하지 못했던 것이 설명이 되네.
아니 근데 아까 살았다며. 저주 준 사람 <laughs> 살았다며.
알다라의 목걸이를 구해오면 내가 그 힘을 깨뜨리고 저주를 정화할 수 있어.
그럼 축복이 아니야? 내가 잘못 이해한 건가?
일지에는 알다라가 이곳에서 문제가 생기면 빛의 도피처에 있는 이단자들 사이에 숨어들 거라는 계획도 적혀 있어. 그곳으로 가서 찾아보는 게 어떻겠소?
그러니까 몰래 몰래 이제
걱정 마라. 내가 살펴볼.
빛의 축복이 내린 곳에 뭐 이렇게 빛을 믿는 사람들이 중간에 가서 숨어 있다는 소리 아니야? 자, 빛의 도피처에서 저기 던전까지 가야 되는데 뭐 금방 가겠네요. 달려갑시다. 저 빨리 가고 싶거든요. 아, 여기 아니네? 근데 여기 왠지 왔으니까 가보자.
좀 더 기다려야 한다.
왠지 있을 것 같았어. 이런데 꼭 릴리트의 제단이 있더라고요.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아이 그냥 외진아니에 들어갈걸. 아이 빠른 이동할걸. 뭐 얼마 안 걸리니까.
마을에선 안 된다.
알다라의 목걸이를 빨리 찾아봅시다. 좀 빠른 곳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약간 던전 초입에. 광물도 터치 좀 하고.
시간이 더 필요하겠.
아, 저번에도 하나 찾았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난다. 뭐 죽이니까 드랍됐거든. 퀘템.
뭐 그건 나중에 찾으면 되죠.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제발 던전 초입이 있어라 선생님.
야, 냄새 좋은데.
어?
근데 너무 많이 젓지는 마.
뭐야? 누구 있어? 어? 이건 퀘스트에 관련된 건 아니겠죠? 그냥 던전에 관련된 거겠지? 여러분 헷갈리지 마십시오. 뭘 처먹고 있어. <laughs> 아니 기사가 왜 여기 있냐고! 머저리 같은 놈들 왜 여기 있냐고 바보들아. 나무 떼기.
시간이 더 필요하겠.
역겨운 말벌이 많구만. 이름도 역겨운 말벌이야 씨. 근데 말벌이 디아블로 3에선 진짜 거지 같았는데 너무 아파요. 고난이도 가면은 너무 아파. 그 산막 슈팅이라고 했지. 디아블로 4에는 좀 덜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준비가 안 됐다.
근데 뭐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해. 산막 슈팅 꿀잼. 그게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아요. 디아블로는 솔직히 그렇게 피하기가 어렵지 않은 게임이라서, 뭐 이게 MMORPG도 아니라서 지금 약간 MMORPG에 뭔가를 채용은 했지만은 그건 아니거든.
준비가 안 됐다.
그래가지고 딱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아. 여러분 헷갈리고 귀찮은 그 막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그런 거는 디아블로에 맞지 않습니다. 적당히 가져온 거 최고 최고 좋은 것 같아요. 막 패스 오브 엑자일이나 로스트 아크 같은 것처럼 핵 복잡하고 귀찮으면 안 해.
준비가 안 됐다.
디아블로 그렇게 변하면 안 하죠. <clears throat> 그런 거는 아마 디아블로 월드 뭐 이런 <laughs> 식으로 해가지고 나와야 할 것 같아. 할 듯. 막 로스트 아크도 보니까 막 탄막 슈팅이더만. 와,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너무 귀찮죠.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적당히가 없어. <laughs> 적당히가 없다 이 말이야.
준비가 안 됐다.
어? 나니? 2층인가 봐. 와, 기어이 2층으로 보내네. Fuck, dude. 진짜 기어이 2층으로 보내네요. 와, 대박. 뭐야? 어디서 하나? 아, 여기 있나봐. 와, 내가 길을 못 찾는 건가? 여기도 아니네? 여기야. 와, 대박. 씨, 저기 갈 생각도 안 했는데. 와, 세상에. 아, 여기 갈 생각도 안 했는데 여기네?
준비가 안 됐다.
목걸이 찾아야 된다고.
준비가 안 됐다.
아, 왜 2층이냐고. 아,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 또 여기네. 여긴 아니겠지? 여긴 아니고 오른쪽 밑으로 내려가야 하는 거 봐요. 귀찮아. 이거 뭐 상자 또 먹으려고 이거를 해야 된다고? 안 해.
준비가 안 됐다.
여러분 퀘스트 중이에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린 퀘스트 중이야. 알았어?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Hey, you go girl. 야, 죽어라. 선수.
준비가 안 됐다.
가자, 빨리 가자. 2층으로. 아마 2층 초입에 있지 않을까요? 거의 다 퀘스트가 던전 1층에 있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뭐 거의 없는가 보다 한 80대 20인 것 같아. 20% 정도는 1층에 있고 나머지는 다 2층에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귀찮습니다. 여기 왜 안 죽어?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
설마 보스를 잡는 거 아니겠지? 아, 있다, 있다. 역시 2층이야.
내 형제가 목걸이를 뺏으라고 널 보낸 모양이지?
알다라다.
나약하기는.
그래. 대사 치기 전에 컷? <laughs> 자, 대사 치기 전에 컷. 자, 장로 여기 있네. 왜 이렇게 마을 밖에 있지? 저 자식 뭔가 수상해? 마을 밖에 있는 거 수상해?
여기서는 불가능하다.
뭐하니 여기서? 어? 아, 여기 전염병에 걸린 사람 다 있구나. 이 목걸이를 손에 넣기 위해 알다라를 죽여야 했습니다.
아, 안 됐군. 순순히 넘겨주지 않았나 보.
알다라가 사기 친 거 아니야, 그지?
돈 몇 푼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이 죽는군. 정화의식을 이미 시작하는 중이었소.
아, 또 몬스터 웨이브 오나 본데?
목걸이를 놓고 대비하시오.
뭐 상관없죠. 저는 준비가 됐죠. 오, 저주 푸셨나요? 아니, 말 좀 하세요. 왜 죽을라 그래? 괜찮습니까?
목걸이가 정화되었으니 주민들이 회복할 수 있을 거요. 자, 받으시오.
아니, 근데 아저씨는 죽을라 그러는데?
이게 당신을 지켜줄 거요. 난 악이
아, 이거 영캐다.
나를 통과하는 게 느껴졌어.
장로 라우 도와준 영캐다 이거.
잠깐 휴식이 필요하오.
이건 대체...
어? 아니네. 죽었네, 씨. 헐. 오씨, 깜짝이야. 약초 보관 넣어놓습니다. 장관 신다며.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씨.